자네는 알고 있었지. 그 아이가 떠날 거라는 거.
가지. 감기 걸리겠네.
묻고 있지 않은가?
꽃파당에 왔었네.
전하께서 널 곁에 두기 위해 모든 걸 거셨다. 너 하나에 많은 목숨이 함께 걸려있다.
사람이 염치가 있지.
그깟 염치 좀 없으면 어떻느냐.
매파님.
근데 맘에 파는 우리 신입 없으면 많이 슬플 텐데. 그러니 제발 좀 데려가라. 그 양반 울고 짜면 얼마나 귀찮은데.
아, 아직도 매파님을 모르시오? 저 없으면 아주 속 시원해 할걸요?
말려도 갈 생각이구나.
매파님이 보기에도 내가 바보 같습니까? 아니, 그래도 어쩔 수 없어. 제 인생은 말입니다. 그냥 덤이었어. 오라버니 덕에 목숨을 부지했고 수 덕분에 가족이 생겼고 매파님들 덕분에 사람처럼 살 수 있었어. 덤으로 산 인생 주제에 짐이 되긴 싫소.
맘에 파는 그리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.
그렇지만 짐이 되겠지요. 결국엔. 아, 짐덩이도 자존심이란 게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 제가 여기 온 건 비밀로 해주시면 안 됩니까?